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벤치마크 점수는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왜 실제 게임을 하게 되면 왜 전작보다 열이 더 많이 발생하고 조금만 써도 성능 제한이 걸리고 게임이 더 끊기는 걸까요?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삼성전자에서 얼마 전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공개했죠. 전 갤럭시 투고 서비스를 이용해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갤럭시 에스 이십일 이렇게 두 제품을 대여를 했는데요. 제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서 가장 테스트하고 싶었던 성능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엑시노스 이천백이 탑재되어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 플러스 시리즈가 스냅드래곤이 아니라 엑시노스가 탑재되는 전작에 비하면 씨피유 성능도 많이 향상이 됐고 지피유 성능이 특히 더 많이 향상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유출된 벤치마크 점수를 봐도 점수가 꽤 많이 향상이 됐어요. 그리고 마침 최근에 공개된 엑시노스 이일공공의 경쟁작이라고 할 수 있는 스냅드래곤 팔팔팔의 벤치마크 결과나 이런 테스트 결과를 보면 열도 되게 많이 발생하고 성능도 조금 부족하게 나와가지고 이번에 엑시노스 이일공공이 되게 좋은 성능만 나오고 있으면 많은 분들이 되게 만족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다시 엑시노스의 시대가 온 건가? 라는 생각으로 테스트를 몇 가지 진행해봤습니다. 일단 저는 스냅드래곤 팔팔팔 모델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모델로 비교를 할까 하다가 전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랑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랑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봤어요. 해상도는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에 육십 헤르츠로 설정하고 테스트했습니다. 에스 이십 울트라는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에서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지 않으니까요. 가장 먼저 씨피유 테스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앱인 긱벤치 기준으로 비교를 해봤는데 확실히 싱글 코어와 multi-core 모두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싱글 코어 기준으로 비교해보면 밑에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엑시노스 구구공이 탑재된 거랑 비교하면 성능이 꽤 많이 오른 걸 알 수가 있죠. 일단 드디어 싱글 코어가 천 점을 넘었고 드디어 multi-core가 삼천 점이 넘었다는 건 꽤나 인상적입니다. 근데 사실 엑시노스가 아쉽다고 하는 거는 이런 씨피유 성능이 아니라 게임을 할 때 또는 그래픽 작업을 할 때 그래픽 성능이 아쉽다는 거였기 때문에 그래픽 테스트를 조금 더 자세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쓰리디마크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최신 인터페이스인 와일드라이프를 이렇게 돌려보니까 결과 차이가 꽤나 놀랍죠. 스냅드래곤이 탑재된 에스 이십 울트라가 삼천칠백 점인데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사천구백육십사 점으로 차이가 꽤나 많이 납니다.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칠 프레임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와, 그래서 이번 엑시노스가 그래픽 성능도 꽤 좋게 나온다, 대단하다 라는 생각을 좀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좀 만져보니까 열이 꽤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열화상 카메라로 온도를 좀 측정해봤는데 왼쪽이 에스 이십 울트라, 오른쪽이 에스 이십일 울트라입니다. 전면 기준으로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에스 이십에 비해서 최대 온도가 약 삼 도가 높고 평균 온도가 한 이 도 정도 높죠. 후면은 더 크게 차이가 나요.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에스 이십 울트라에 비해서 최대 온도가 오 점 육 도나 더 높습니다. 그래서 엑시노스 백십 에이피가 탑재된 이십일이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탑재되어 있는 이십보다 열이 좀 더 많이 발생하는 것처럼 보여요. 일단 지금 테스트한 결과만 봤을 때는 점수는 좀 잘 나왔는데 온도가 꽤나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에이피아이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슬링샷 익스트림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 결과를 보니까 에스 이십일 울트라보다 에스 이십 울트라가 더 점수가 잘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physics score에서 꽤 많은 차이가 났어요. 내부에서 측정된 온도를 확인해 보니까 최대 온도가 오 도 가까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도까지 온도 차이가 나면 이 벤치마크 잠깐 돌릴 때 말고 조금 더 테스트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온도를 줄이기 위해서 성능 제한이 많이 걸릴 것 같다는 걱정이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에 점수가 좀 잘 나왔던 와일드라이프 테스트를 스무 번 연속으로 돌리는 이 스트레스 테스트를 따로 진행을 해봤는데요. 말이 스무 번이지 스무 번 돌리는데 걸리는 시간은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얼마나 고성능 작업을 오래 작업했을 때 성능이 안정적으로 나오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결과는 놀라웠어요. 일단 최고 성능 자체는 에스 이십일 플러스가 사천이백구십삼 점으로 되게 높게 나오는데 최저 성능이 이천삼백칠십육 점으로 안정성이 오십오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탑재되어 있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최고 성능과 최저 성능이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안정성이 구십팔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안정적으로 삼천칠백 점대 이렇게 쭉 뽑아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에스 이십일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한 번만 점수가 잘 나오다가 두 번째부터 점수가 떨어지고 그 뒤로부터 점수가 막 떨어지다가 나중에는 점수가 진짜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천삼백 점 정도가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열여덟 번 돌렸을 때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성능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성능의 삼분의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때 열화상 카메라로 온도를 측정해보니까 전면 기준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최고 온도는 사십삼 점 육 도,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최고 온도는 사십이 점 이 도로 전면 기준으로는 온도가 한 일 점 사 도 정도 높았는데 후면 기준으로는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온도가 사십오 도로 넘겼네요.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온도는 사십이 점 사 도로 꽤나 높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에스 이십일에 비하면 온도를 꽤 안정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고사양 게임을 하시게 되면 온도가 좀 높게 올라가는 게 체감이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됩니다. 사실 스마트폰을 구입하고 나서 초기에는 조금 안정화 작업을 거친다고 온도가 좀 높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다고는 하는데 한두 개 앱 켜가지고 이렇게 테스트한 중에는 이렇게까지는 안 올라가거든요. 실제 게임을 한번 돌려봤어요. 일단 둘 다 벤치마크 테스트를 끝내고 충분히 온도를 식혀준 상태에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동일한 온도 조건에서 테스트를 했고요. 설정값은 그래픽 품질을 매우 높음으로 설정한 다음에 프레임 레이트만 삼십이 아니라 육십으로 조금 더 고사양으로, 최고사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별도의 게임 플러그인을 설치해가지고 현재 프레임이나 씨피유, 지피유 사용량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따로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체감 성능이 어떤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꽤나 육십 프레임 유지를 뭐 그럭저럭 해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십오 프레임, 육십 프레임 이렇게 돼 있는데 중간중간에 육십 프레임 방어가 된다고는 할 수가 없겠지만 그래도 꽤나 프레임 관리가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교전이 일어나도 뭐 그렇게까지 프레임이 드랍 된다는 걸 당장은 체감이 그렇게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변도 한번 둘러보고 뭐 그럭저럭 부드럽게 돌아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에스 이십일 울트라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양은 최대로 올린 다음에 육십 프레임 설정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게임을 이렇게 좀 돌려보겠습니다. 프레임은 지금 설치를 따로 할 수 없어가지고 볼 수는 없지만 조금 더 끊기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프레임을 볼 수 있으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원신에서는 아무래도 프레임이 눈으로 보이질 않으니까 제대로 비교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원신 외에 프레임을 볼 수 있는 다른 앱에서 조금 더 자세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할 때 사용된 다른 앱은 여기 있는 카 파킹 멀티플레이어라는 게임이고, 이 게임의 특징이 왼쪽 위에 이렇게 프레임이 따로 나오게 설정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이 에스 이십 울트라, 오른쪽이 에스 이십일 울트라입니다. 상단의 프레임을 보기 좋게 확대해서 표기해 두었는데 같은 조건에서 엑시노스 일공공이 탑재되어 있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심하면 십 프레임 이상 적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테스트 시간은 십 분도 채 안 됐는데 앞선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를 봤을 때 게임을 오래 하면 그 차이는 더 커질 것으로 보이네요. 자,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니까 실제 게임에서도 에스 이십일 울트라보다 에스 이십 울트라가 조금 더 좋게 나오는 것처럼 보여요. 이게 처음에 벤치마크에서도 볼 수 있었다시피 처음에 잠깐 프레임이 잘 나올 수도 있지만 게임을 하면 할수록 발열이 나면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성능 제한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게임을 할 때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탑재되어 있는 에스 이십 울트라랑 엑시노스 이천백이 탑재되어 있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랑 어느 게 게임할 때 더 좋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일 년 전 모델이긴 하지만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탑재되어 있는 에스 이십 울트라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사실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가장 많이 바뀐 점은 에이피도 있지만 카메라도 있고 기타 소프트웨어도 많이 있지만 시간 관계상 이번 영상에서 성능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 싶어서 다른 부분을 설명 못 드린 점에 대해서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특히 카메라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 아이폰 십이 시리즈 때도 세 편에 나눠서 다 합치니까 한 사십육 분 정도로 꽤나 길게 제대로 분석을 해서 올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따로 영상을 올리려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성능에 대해서는 제가 테스트한 걸로는 이렇게 나왔지만 지금 갤럭시 투고가 아니라 양산형 제품에서는 좀 더 개선될 수도 있지 않나라는 희망을 가져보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았고 다음에 카메라 테스트를 포함한 다른 영상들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